그래도 몸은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휴가 때는 뭐 특별히 쏘지 않았습니다.
저도 생각을 했죠. 쉬는 게 더 좋은 건가?
야, 이거 각도! 야, zest!
어디까지 날아가나 했는데
쓰리 쿠션 이상해.
이거 이길만 했는데.
그걸 저때 말하지. 지금 말하면 뭐.
내가 오더였으면 팀의 사명감을 가지고 다 이겼다 이거. 나는 등을 보이지 않아.
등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
그냥 마라탕이네 그냥.
이렇게 재미없네.
똑같아요? 옛날이랑. 예전에 똑똑히 바랑 똑같긴 한데 한 개 추가된 게 있으면은 이 선수 오기 싫어하더라고요, 대회장을. 계속 기다려야 되니까.
할 게 없잖아요.
<laughs> 거기서 그냥 과자 먹고 그냥 이제 게임하고 싶다 게임하고 싶다만 하는데.
저는 무한대기예요, 무한대기.
버즈 선수님.
네?
뭐 아무 뭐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다음 시즌에는 좀 더 스케줄을 느슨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이엇에서.
네, 절대 안 되고요.
화가 나네 갑자기.
네, 이 사람은 생략할게요. <laughs> 저희 이제 다시 새로 투입된 제스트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뭐 이질감은 없으시죠?
아, 좋네요.
<laughs> 네.
네, 카메라를 굉장히 잘 다루시네.
네.
그냥 죽방을 치네, 카메라로.
저희는 뭐 일단은 이제 레이저 스폰이 들어왔기 때문에 레이저 키보드로 바꿨고 V3 프로 이거 무선 키보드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헤드셋도 무선 헤드셋 레이저. 자, 여기는 제가 자는 방이고 위에가 제가 자고 있고 밑에가 이제 glow 코치 형이 자고 있는 곳인데, 오늘 여기 이거 뭘 사왔더라고요. 뭘 가져왔더라고요. 이걸 썼는데 이게 손 마사지 하는 건데, 이게 하니까 뭐 이상한 게 생기더라고요. 보이세요 지금 여기? 아니 이거 하니까 이상하더라고. 키스님?
네?
선수 교대. 이걸로 뭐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쪽은 저희 밥 먹고 여기서 이모님이 요리해주시면 이제 아침, 저녁 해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또 스폰 레드불이 쌓여있죠? 저거 다 마시면 죽을 것 같고요. 삐삐삐삐. 현장 25시 누워있는 놈들 싹 다 잡으러 왔습니다.
아, 찍지 마, 찍지 마.
이 수건은 뭔가요?
저 이제 허리에 수건 넣고 잡니다.
침대에 수건이?
허리에.
아, 허리 아파가지고. 어린 나이에 벌써.
왜 이러 맡아갈래요?
<laughs>
<laughs> 맡아갈래요?
선생님 이제 다시 복귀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네.
뭐 본선 1주차에서 보시다시피 딱 보이잖아요? 그냥 good입니다, good.
저희 같은 경우 이제 벌써 6년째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환장이에요. 환상이 아니라 환장이요.
자, stax 한 번 더.
아, 연계.
buzz 그리고 마지막 I'm ready는 rb 선수가 정리하면서 13대 3.
브리즈 pick을 예상하진 않았어서 살짝 놀라긴 했는데 저희 경기를 보고 저격하려 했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긴 했어요. 저는 뭐 특별히 강팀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특별히 준비한 건 없습니다.
근데 딱히 저희 상대로 할 만한 맵이 없거든요. 저희는 모든 맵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지고 싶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무난하게 경기 임했던 것 같아요.
꽉꽉 막고 있습니다. 공격을 계속해서 시도했었던 다양한 전략들을 지금 다 막아내고 있거든요.
전략적인 요소가 막 특별하다기보다는 그냥 많은 연습량에서 나오는 이제 몸에 배어있는 좋은 습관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처한 예측이죠.
네.
<laughs> 처음 봤는데 조깅하러 온 것도 아니고. 아, 근데 이것도 근데 rb 선수가 못 자르만 했는데 잘 죽여서 잘 불러간 것 같고, 이제 5대 4니까 무리하지 말자라고 해서 포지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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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거든요. 상대가 없는 걸 체크하고 뒤치기로 쭉 가다가 메인으로 해서 완전히 상대를 죽이려고 했지만 여기 있는 zest 선수가 갑자기 무지성으로 죽어버리는 바람에 제가 유턴을 해버렸거든요.
이제 무지성이라기보단 이제 buzz 선수 살려주려고 제가 첫 번째 peeking을 한 건데 보기도 전에 죽어버려가지고 지성은 있었지만.
네? 이 맵이 워낙 큰 맵이다 보니까 수비가 이렇게 B에서 A를 가는 속도랑 공격이 B에서 A 가는 속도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 조금 더 정보 역할로 뭔가 없을 것 같은 곳에 조금씩 이렇게 한 번씩 몸으로 이렇게 푸시를 나가서 상대가 있다 없다를 팀한테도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잘했다.
야, 이거 각도!
와,
야, zest! 대박!
어디까지 날아가나 했는데.
아니요, 일절 안 했고요.
너무하네.
여기 딱 와서 제가 썼던 화살들을 그냥 한 번씩 까보는데 그래도 몸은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휴가 때는 뭐 특별히 쏘지 않았습니다.
저도 생각을 했죠. 쉬는 게 더 좋은 건가?
제가 하도 자주 바꾸긴 하는데 제가 세팅을 뭐 마우스나 감도 이런 건 잘 안 바꾸는데 조준선은 자주 바꾸긴 하거든요. 지금 쓰고 있는 건 1423에 윤곽선 키고 쓰고 있습니다.
저도 조준선 한 번씩 바꾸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지루한 게임에 뭔가 다른 바람을 불어넣는 느낌이랄까?
소바는 엔트리처럼 뭐 화려하게 하고 막 다 때려잡고 이런 거보다는 화살 같은 거라도 기본적인 것만 좀 외워두시고 그러고 그냥 뒤에서 있다가 클러치 잘 해주고 이러면 그냥 할 역할 다 하지 않았나.
자, stax 한 번 더. 실명.
아, 연계!
와, stax!
원래 머리 때리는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진짜 생각하고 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게 처음에는 조금 이게 왜 이렇게 높게 나오지라는 생각 많이 했었는데 쏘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잘 나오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헤드샷 비율 한 10% 정도만 낮추면 킬이 한 4kill 정도 늘지 않을까.
네? 이제 아마도 플레이오프 때 관중 팬분들이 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를 대비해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프로게이머를 이제 하고 싶어 한 계기가 대회할 때 이제 막 관중들 환호 소리 막 그런 거 보면서 아, 나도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팬분들 만나는 거라서 너무 기대되고 설레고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DRX 화이팅!
DRX 화이팅!